그치?
고릴라가 깨 고릴라.
네, 제가 볼게요. 뭐야, 여기 있는데?
깨고 가 깨고 가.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입구에.
아, 여기. 흰캣 있는데 여기 말하는 줄 알았어.
야 올라. 필평.
야, 우리 호그, 오씨, 들이댔는데?
잠깐만.
메이가 아니었어. 메이가 아니라 토르비욘이었나 봐.
나 알갈 알갈.
여러분, 여기 포탑.
자리야 케어 중.
뭐야, 이거 포탑.
잠깐만. 고릴라 보는 중.
나 고릴라, 아, 미안해. 땡. 라인하고 돼지 가, 거점이야. 오른쪽 동,
대건씨 뒤에 이 층에 포탑, 이 층에 포탑.
또,
동상에.
여기 동상 동상. 나 나 나 나 나 나. 괜찮아. 솔저 나이.
뺐다가, 뺐다가.
이거 갈만하지 않아?
갈만해?
어어, 갈만해.
루시 누나 땡겨줘.
토르비욘.
피 땡겨줘. 나 없어.
한번 땡겨. 이 층 둘.
뒤에 심해, 뒤에 심해. 이거 나 심해 나 잡으러 한다. 심해 잔다.
잠깐만요. 심해 어디?
잠깐만. 아, 잡았어, 잡았어.
저쪽 아나 위층에 있고.
토르비욘 포탑. 오른쪽 토르비욘. 이 층에 솔저 프리딜.
아나 볼게요, 아나. 아나 짤. 컷. 솔저 뒤.
까비.
지기 딜이 몇이에요?
응?
그, 윈스턴, 그냥 평타 딜이 몇이에요? 그러니까 지지는 거.
몰라. 그거까지 어떻게 알아?
<laughs>
평타를 써야 될지, 지지기를 써야
평타 쓰면서 주먹질하는 거야.
네. 그럼, 뭐, 평타를 써서, 평타를 낸다.
야, 뭐 나왔다?
여기 왼쪽에, 왼쪽에 열렸어, 왼쪽에.
제가 볼게요. 여기 있네. 아니네?
대건씨 좀만 맞으면서 있어.
아마 이쪽 힐캐방에 있을 것 같아.
케어.
그치?
책방에 있는, 부셨어요.
돼지가 발견했어. 돼지가 발견했고, 뒤에
여기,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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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누나.
심해, 뒤에.
심해 필.
heal ban, heal ban, heal ban.
심해 다이.
그리고 여기 솔저 있거든?
나 왜,
우리 고릴라 자고.
오른쪽에 솔저 있다.
평타를,
케어 좀, 케어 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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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뒤로. 나이스. 와, 나노까지.
아야, 아야.
한 턴만 쉬어야 되겠네. 솔저를 잡았어야 됐는데.
음.
빠질게요.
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잡고 갈 걸 그랬다.
아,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힘이 없으니까 라인 가져올게요.
어디가? 야, 차라리 디바가 좋아, 디바.
어.
이 그냥 솔저나 맥크리 하나만 줘줘.
네.
대건씨 게이지 좀 차면 말해줘.
안 돼, 도망갔네.
그리고,
괜찮아, 괜찮아. 어, 나이스.
어, 내 뒤에 돼지, 뒤에 로드.
케어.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안 돼, 위험해, 다들. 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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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아, 호그님 좀만 사려요. 호그 다이. 가자.
여기 맥크리, 왼쪽에.
이거 디바가 가, 디바가 가.
어디?
왼쪽
우리 뒤에.
어디?
이 층에 있어, 이 층. 왼쪽.
계속 덤비시죠.
맥크리 저 뒤에 있어. 보이지?
네, 네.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라인 개피. 컷.
호그 궁 써봐, 호그 궁 써봐.
나 힐 밴이야, 힐 밴.
뒤에, 뒤에 고릴라, 뒤에 고릴라. 아이, 라인, 라인.
네.
라인 뽕 받았어.
라인 heal ban, 라인 heal ban.
앞에 로독 있어.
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 옆에 정렬하세요.
Nice, nice.
와, 나 오늘 되게 떠드는데.
좋아, 좋아.
맞아.
어, 나이스. 너 화물 잠깐만 붙을게.
비스굿 프리벳.
한타 시작하면은 솔저나 맥 하나 잡고 그냥 오지게 그것만 해.
네.
앞에서 안 막아줘도 되니까.
맥크리 저쪽.
야, 우리 자리야 방벽일 때 매트리스 끼지 마. 우리 heal ban, heal ban 많어, 힐 밴. 아, 나만.
밑에 있어요.
예, 호그랑, 호그랑.
야야. 목표 먹어줘.
또 막아, 막았어요. 짤.
왼쪽에 맥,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개피야.
맥.
짤.
잠깐만, 우리 호그 필인데.
맥크리 죽었어?
네, 맥크리 죽었어요, 이제.
호그 개피야, 호그. 개피는 아니고 반피 됐다.
아, 어디다 쓴 거야, 그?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호그 힐 밴인데. 누나 좀만 사려.
안 돼, 아파. 어. 아, 뒤에 트레도 있다.
아, 이거.
트레 개피인데. 까비, 까비.
한타.
석양 막.
잠깐만. 대건씨 나 죽었거든? 뺄 수 있으면 빼요. 오케이, 죽고. 호그님 궁 쓰지 말고. 그 뭐야, 대건씨 궁 몇이에요?
아, 아, 지는 건 질색인데.
어이구, 맥크리 에임 진짜 좋네.
일단 호그 자거든 상대. 호그님 끄. 아니.
아, 아, 우리 호그 잔다.
나 무시해. 맞아, 우리 시간 많아, 시간 많아. 한 번만 밀면 돼. 자리야님 기다리고.
아, 날.
아니, 호그님.
네.
잠깐만, 형 알갈고 있다.
아, 우리 맥크리 죽었어.
석양 어디? 석양 어디야? 정면, 정면, 정면. 아, 나다.
펄스 빠졌어.
영웅이여.
아, 얘네 궁, 메르시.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누나 빼봐. 호그님도 빼봐.
아, 근데 안에서 호그 완전히.
와씨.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이거 요번에 공 세 개 가자.
오, 불 끌렸다.
빼고.
트레, 트레가 온다.
뭘 망설이시나?
호그님 너무 돌아, 그냥. 너무 돌지 마요.
호그님이 트레 뒤에 도는 것도 같이 봐줘요.
봐주셔야 돼. 저 자폭 온.
가, 가, 가. 잠깐만, 안 돼.
아, 나이스.
얘들아, 힘내. 나이스.
어?
괜찮아, 괜찮아. 야, 메르시, 메르시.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컷?
아이고, 아이고, 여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왼쪽에 아나, 아나.
왼쪽에 아나, 왼쪽에 아나.
저 불 붙었습니다.
우리 앞에 가서 좀 막아줘.
안 돼, 이제 죽으면 안 돼.
라인 밀친다, 라인. 개피, 개피. 컷.
라인 다이. 트레.
왼쪽 트레, 트레, 트레.
고릴라.
역행 빠졌어. 뒤에 메르시 봐주세요. 펄스도 빠졌어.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보자마자 끝났네.